예, 어, 새해가 바뀌면 업무 보고를 하는데 평상시에 하는 일들은 그대로 하고 원래는 어디에 중점을 둘 거냐 그렇게 정해서 업무 어, 그렇게 토론입니다. 토론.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하는 걸 어떻게 펼치겠다 하는데 원래는 에이펙에 있어서 에이펙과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는 과학기술, 문화융성 이 부분을 강조해야 된다 했는데 에, 오전에 에이펙에 가서 토론을 해보니까 각 실국에서 자기들 할 일, 아이디어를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 시민사회와 기업, 대학과 연계해서 실행하는 그런 활동을 하도록 요청을 했고, 그렇게 되면은 어, 국민들이 걱정하는 에이펙이 어, 가장 역대 가장 성공적인 에이펙이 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선에 우리 시민사회에서 우리 국민들이 해야 할 일, 대한민국을 어떻게 어, 알리느냐, 우리나라 왔을 때 한류가 또 과학기술이 어떻게 돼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홍보할 수 있는 그 과학기술이나 한류에 관해서 연구를 했고, 뭐니 뭐니 해도 안전이 최고이기 때문에 안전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 안전한 에이펙이 되도록 하는데 우리가 많은 그 아이디어를 갖고 실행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어, 대한민국 과학기술은 과거에 남의 걸 뺏겨서 손재주가 좋아서 어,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그 수준은 안 되고 어, 과학기술이 우리 것만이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인재를 키워야 된다 생각해서 앞으로 석박사 과정에 과학기술 분야에 대해서는 어, 취직을 했다는 수준, 그러니까 월급을 한 달에 오백만 원 받는 그런 수준으로 인재를 뽑아서 교육을 시켜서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나서 그 아이디어가 대한민국을 먹이 살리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있는 과학기술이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대학과 연계할 수밖에 없고, 연구원, 대학원에서 우리나라 과학기술을 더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드는데, 대학을 라이즈 산업을 해서 도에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이펙 관련 국가들에서 어, 외국인이 와 있는 사람 이십 퍼센트, 밖에서 다시 뽑는 사람 팔십 퍼센트 뽑아서 장학금을 주자. 그래서 에이펙 관련 대학생들에서 봉사활동도 하고 대한민국에 대한 인상도 새로 바꾸고 그들이 여기서 정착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장학금을 생활이 될 정도로 줘야지 그 사람들이 응하지, 그냥 뭐 생활도 안 되는 장학금 줘서는 어렵겠다. 그래서 장학금 확대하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그래서 K-팝, K-드라마를 우리 지역에서 더 잘 만들고 또 인재를 길러야 되잖아요. 인재를. 인재 기르고 또 우리가 불행하게도 지금 어, 대통령 에이펙 중심 인물이 부재적인 상황이 됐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아이디어 된 것들이 시민사회와 기업과 대학이 또 대학에서 기업에서 이거 실행할 수 있도록.
부산으로 약간 빈 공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만약에 부재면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대로 이제 이백 명, 구백 명 해서 이, 이 부분만 운영을 하는데 원서대로 어, 에펙 지원단 중심으로.
지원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진 예를 하면 일단은 한 번에 한 두 개 시군을 하니까 특화 자원을 좀 연계해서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항을 하면 포항하고 울진을 같이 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월 달에 착공을 해서 적어도 구월 전에는 이제 다 마무리합니다.
그린필드에서 엠앤에이 투자 형태로 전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북도의 산업 기업의 인수합병이나 지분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고 또 주요 방산업체가 우리 경북에 엘아이지 하나하고 풍산그룹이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하겠습니다.
경주에 하는데?
을 제공하기 전에 사전 식중독 오염 검사 여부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펙이 우리 경, 우선적으로는 경북 전 시군이 좀 알아야 되겠다는 그런 부분.
네, 응급처치하고 이송을 해서 우리 경북의 그 우수한 응급의료 저희들이 지금 거의 주무상으로 업체하고 인근에 경주 말고 포항, 그 다음에 영천까지 일월 이일까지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정 우리 도내에 있는 우수 음식점, 으뜸 음식점 모범 모범 음식점을 활용하겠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야라 상으로 해가지고 어, 이현석 본부장님이 좀 제시해 주신 부분을 저희들이 포인적인 부분은 실질적으로 외교부하고 행정안전부와 협의돼야 된다는 전제하에 저희들 추진하고자 하고.
어느 기업이든 뭐 기업에 이런 거 하라고 하면 잘한다니까 자기들이.
등장시켜서 주민 참여형 공연을 해본다든지, 그리고 실제 어, 미국의.